와.
올라가는 거냐, 그러면? 아니, 뭐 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정표가 없어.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이정표 되게 이상하게 만들어.
와. 꽤 높다, 여기.
이거 맨날 올라갔다 내려가고 그러는데 뚫렸다 이제.
우와.
아,
확실히 시골산이랑 틀리다. 이정표가 곳곳에 있어. 와, 여기 되게 산 이쁘다, 근데. 우와.
저런
뷰 좋다. 840m.
많이 남았네 아직도.
아유, 계단 제일 싫어, 씨. 아유.
이제 계단 올라가면 이제 시계 뚫리는 거 아니야 이제 완전.
계단이 제일 힘든 거 알지?
시계가 완전 뚫리잖아 지금.
와. 와. 아, 날씨가 조금만 더 맑았어도. 생각보다 날씨가 좋아서.
날씨 좋다니까?
와, 진짜 다 보이네, 서울이. 와, 저.
와, 아까 저쪽에 저게 뚝딱인가 보다.
와. 야.
와, 서울이 다 보이네.
아니, 편안하게 어디가.
와.
와, 미끄럽다. 잠깐 조심해야 돼.
와.
와, 지금 저기 죽여. 오, 일로 올라가야 되겠지 이제.
어? 길이 있는 거야? 여기 길인가? 이 길 맞아?
거기 길 있는데?
와.
여기서 해 나왔다. 진짜 빨리 여기 서봐. 해 나왔다, 해. 저기 앞에 가서 서봐봐. 와, 찬스야. 찬스 까먹기 전에.
이거 나름 힘들다.
힘들어?
아, 힘든 게 아니라 땀이 많이 나네. 용마봉에서 구리까지 보인대.
그러니까 거기까지 아까 연결돼 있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그래, 구리까지 가볼까 얘기했잖아. 근데 지금 오는 게 힘드니까 그러지.
하, 너무 빨리 올라. 와.
그 용마산역에서 1.4km 남았네.
미끄럽다, 여기. 되게 힘들어.
오른다고. 올라간다고.
340m?
뭐야, 아니, 너 아까 550m 아니었어? 뭐 이거 갖다 200m 온 거야? 어, 여긴 뭐야?
저기지? 150m 남았다. 와, 햇빛 예쁘다.
여기가 그거다. 야경스타. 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왼쪽. 지금 해 나왔다.
오, 해놨어, 해놨어. 여기 너무 귀엽다. 일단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올라왔잖아.
아니, 저렇게 올라왔지.
아, 저렇게 올라왔어?
여기서 보면 여기 길 있어.
여기로 내려가는 건 뭐지?
낮아서?
죄송한데 이쪽으로 가면 아차산이에요?
저기 아차산 보루 여기하고 저 능선하고 연결된 아차산. 일로 가야 돼.
아, 일로 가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저 능선 헬기장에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건가 보다.
이해기장에서 꺾어서 내려가면 되겠다, 그치? 아, 여기 써있네. 아차산 정상.
1.9km?
4보루. 아차산 4보루.
오르막인데? 왜 갑자기 오르막이 왜 나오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겠지. 와, 여기. 와, 저기 봐. <gasps> 우와.
와, 색깔 예쁘네. 옆으로 편안한 길이 있는데?
이 지름길이잖아, 이거.
더 가야 되네. 이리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사보로 따라가면 된다.
또 가면 되는 거잖아, 지금. 여기가 제2기장 아래인데?
어. 아차산 정상 이쪽.
아, 일로 올라가야 아차산 정상인가?
어, 그런 것 같아.
광나루역으로 내려가야 돼, 우리.
이쪽이야?
3.9km래.
근데 우리
맞잖아. 우리 광나루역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잖아, 지금.
약간 이쪽 방향인 거지?
어.
여기서 우리가 어디서 어디로 꺾어서 내려가야 되는 거야?
없어, 이제 그냥 쭉 내려가면 그냥 쭉 내려가는 거야, 그냥 이제. 해맞이 광장까지만 가면 돼, 일단 우리는.
여기서 어쨌든 아차산역 쪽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아니, 광나루역으로 가도 되지.
거기서 걸어오자고?
어쨌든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해맞이 공원까지 가서 하자, 이제.
일단 가봐.
우리 이쪽이잖아. 박나루.
일로 가는 거.
저기서 비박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여기도 야경 스팟이다. 저 오리 만들어 놓은 거 너무 귀엽다. 잠깐.
와, 저쪽에는 저게 보이네. 저기 어디야, 대교가.
와, 저기. 저거 그 구리암사대교. 구리암사대교야, 저거. 내가 공부해갖고 왔어.
와.
<gasps> 와, 아. 날씨가 좀만 더 맑았어도. <gasps> 와, view 너무 좋다.
오늘 해는 뭐 석양은 뭐 끝났고 이제 약간 이제 그 불그스름한 거 보는 거지 이제.
예쁜 애를 못 봐서 좀 아쉽다.
어떻게 둘로 가야 돼.
야, 이거 밤에 왔으면 좀 위험했겠는데? 와, 산 너무 이쁘다. 무슨 산?
바람 안 부니까 안 춥다 이제. 바람이 안 부네.
전망이 좋은 숲길이래. 아차산 능선 어쪽으로 갈래?
일로 내려가는 거죠. 일로 가야 되는 거죠, 우리는.
아, 그래?
우리는 지금 해맞이공원 가야 되는 거잖아.
아, 아차산 사보루다, 여기가. 여기 있고, 이렇게 이제 내려가는 거잖아. 해맞이 광장까지 일단 가야지.
해맞이광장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우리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해맞이 정상.
여기 해맞이 광장까지 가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제.
가자, 뭐 정상 보러.
여기 아파트 단지니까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아파트 단지로 내려갈 것 같은데?
응.
가자. 야, 기온이 뚝 떨어지는데?
그니까. 와, 저 롯데타워는.
롯데타워는 진짜. 여기가 아차산 정상이네.
아, 그러네.
지나갔잖아, 봐.
이게 정상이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와, 이쪽 봐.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야, 이쪽이 더 예쁘다, 야.
<gasps> 이쪽 봐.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아, 이쪽이 더 예쁘네.
와, 날이 흐려도 너무 예쁘다.
year ago.
와, 야경 너무 예쁘다, 근데.
I've changed for the
이쪽에도 야경 보이네,
콩 싸는 게.
better this
내려가면서.
그니까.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gasps> 와. 와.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와, 야경 잘 나오면 찍고 보냐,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와.
우와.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우와.
와.
been through a lot of pain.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사진 한 장 찍어야 돼. 아, 이거 사진 찍었다.
As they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강나루 2.6km.
광나루 약죠. 응. 많이 왔네. 뭐야, 이쪽이라는 건가?
이거 뒤로 가면 되는 거야.
어차피 일로 가나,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아차산 5보로?
저기 써있어. 아차산 1보로라고. 우리 1보로로 가는 거 아니야?
어, 우리 1보로. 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일로 가야 돼. 그래서 아차산 해맞이공원 일로 와야 되는데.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해지는 거 너무 예쁘다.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여기가 해맞이 광장인가 본데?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여기 위에가 그거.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대교구나.
오!
와.
But all will be okay. I move
죽이네.
와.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내가 사진 한번.
와. 와, 여기도 죽이네. 여기 그냥 동네 뒷산인데? 아차산은 동네 뒷산이네.
여기로 내려가는 데가 있는 건가?
이게 이제 빠지는 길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게 해맞이 광장인데, 아까 거기가 해맞이 광장인데, 여기로 가는 뭐지?
Way back a year ago.
가야 돼?
저기 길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 기원정사로 빠지는 길이 있거든?
아까 그게 그 계단 아니야?
아니, 지금 여기서 빠져야 돼. 아닌가? 여기 고구려정, 동의초등학교로 내려가도 되고, 해맞이길, 여기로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해맞이길이 어디지?
어쨌든 이 길밖에 없잖아. 어, 저기 좀 비춰봐봐.
아, 강남으로 가면 귀찮아지는데. 어디로 내려가자.
이 깜깜해지니까 길이 안 보이네.
내려가서 뭐,
<laughs>
버스를 타든 뭐 타든 가면 되지.
이게 저게 저렇게 써있다고 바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아마 데크에서 갈림길 같은 게 있지 않을까?
가다 보면 나오고 어쨌든 광나루까지만 가면 되네.
지금 길이 내가 봤을 때 이거밖에 없어. 뭐 어디 내려가는 길이 없잖아 지금. 저쪽에 내려가는 길은 아닐 거 아니야. 어딜 눌러.
그 스위치를 오래 누르고 있으면 밝아지는 거야. 그 전원 스위치를 오래 누르고 있어봐. 이게 제일 밝은 거야. 바로 해봐봐. 되잖아. 해봐봐. 어두워지고. 아까 지금 어둡게 한 거잖아. 응, 해봐봐. 비춰진다니까.
아, 밝구나.
좀 설명서 좀 읽어.
되게 어둡다 생각했어.
어쨌든 일로 가야 되는 거지? 야, 꽤 키다. 아차 망우산길 1코스 7.9km 4시간 코스. 야, 꽤 긴 코스들 많네. 어무름 뭐 구리둘레길. 근데 꽤 큰 코스가 있네. 밝지 이제는?
아, 됐다. 어두워 잘못 썼다 새끼는 아니구나.
맞아, 광나루역. 현위치에서 일로 빠지면 고구려정 이로 동의초등학교로 내려가?
이쪽이 빠지는 것 같은데?
여기로 내려가야 되겠는데? 여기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신발 벗고 올라가야 된대.
아, 그래? 그냥 가자. 와, 여기 뷰 죽이네. 와, 먹어도 맛있겠다.
와, 와, 여기도 장난 아닌데?
너무 멋지다.
와,
아,
와, 이쪽은 뭐 완전 다 바위네? 멋있다, 뭔가.
의자 엄청 낀다.
<laughs> 그치.
여기 내려가려면 절로 내려가야 되겠는데?
응, 이쪽은 안 될 것 같아.
여기로?
그러니까 여기 완전 다 바위야.
응.
와, 완전 멋있어. 와, 와, 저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되게 멋있다, 이거.
바꾸길 잘했네, 그래도 지금.
나 이런 감성을 원했어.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성 터지네. 와.
근데 길이 어디냐가 지금 이제 여기 데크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데크길.
저 어른들 괜찮으실까 모르겠네. 너무 어두워서.
아, 잠깐만. 무릎 아파.
어디 무릎 하고 오른쪽 왼쪽?
씨, 여기는 왜 이렇게 무릎이 아파? 어린이 아차산 생태공원 관리사무소 아차산역. 저희는 이렇게 등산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안 좋은 건 처음이다.